2026 아이오닉 9는 현대가 새로운 전기 SUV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차원을 보여주기 위해 내놓은 모델로, 이번 영상에서는 그 실제 모습과 함께 소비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성능, 실내, 주행감, 그리고 경쟁 모델과의 차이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아이오닉 9를 처음 마주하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압도적 존재감입니다. 아이오닉 시리즈 특유의 픽슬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훨씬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비율을 갖추고 있어 멀리서 봐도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의 픽셀 라이트는 이전보다 얇고 길어지며 미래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했고, 대형 SUV답게 넓은 차체와 듬직한 스탠스는 한눈에 프리미엄 플래그십 SUV임을 드러냅니다. 측면 라인 역시 매끄럽고 단단하게 다듬어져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고급 전기차 특유의 유려함을 보여줍니다. 실내 들어서는 순간 "이게 정말 현대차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고급감이 펼쳐집니다. 3열까지 갖춘 넉넉한 공간 구성은 물론이고 운전석부터 2열, 3열까지 모두 실내 소재와 편의 기능이 상당히 신경 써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공중에 떠있는 듯한 floating 센터 콘솔은 아이오닉 브랜드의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더욱 강화합니다. 실내 마감은 친환경 소재를 많이 사용하면서도 촉감과 질감이 고급스러워 프리미엄 전기 SUV로서의 가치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2열은 독립식 캡틴 시트 적용이 가능하며 reclining 기능과 열선, 통풍 옵션까지 갖춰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3열 공간 역시 성인이 탑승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확보되어 패밀리카로서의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주행 성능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2026 아이오닉 9는 최신 eGMP 플랫폼의 확장형 버전을 사용해 더욱 향상된 효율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기존 모델 대비 크게 증가해 1회 충전 주행거리 역시 대폭 향상되었으며, 정지 상태에서 가속할 때의 반응성과 출력은 경쟁 모델인 테슬라 모델 X나 메르세데스 EQS SUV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특히 주행 중 노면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는 정숙성, 그리고 코너링에서의 안정감은 전기 SUV의 장점을 극대화한 부분입니다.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한층 진화하여 고속도로 자율주행과 차선 유지, 주차 보조 기능이 매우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실제 운전자가 느끼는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점에서 가족 단위 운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기능적 완성도 외에도 사용자 경험을 강화하는 요소들이 돋보입니다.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더욱 폭넓어져 차량의 주요 시스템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음성 명령 시스템은 이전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정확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대용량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실사용자 만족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아이오닉 9는 가격 대비 제공되는 옵션과 기술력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2026 현대 아이오닉 9는 디자인, 실내 품질, 주행 성능, 공간성, 기술력 등 어떤 요소에서도 타협하지 않은 플래그십 전기 SUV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만약 대형 전기 SUV를 고민하고 있다면 아이오닉 9는 확실히 상위권 후보로 올려야 할 모델입니다. 앞으로 실제 시승 리뷰와 추가 정보가 공개되면 더 깊이 있는 분석도 준비해 보여드리겠습니다.